보물이나 고물이나 한 끗발 차이다. 보물이 보물 되는 거야.
이쪽이 괜찮지 않아?
여기? 여기 따 붙여야겠다.
괜찮다. <laughs> 아니면은 진짜 이쪽.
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.
시간 제한 있나요?
뭐 이런 데 숨겨놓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?
저도 여기 왜 있지? 야, 이런 뭐 돌 안에 숨겨놓은 거 아니야?
목숨 걸고 찾을 멤버는 있어요.
예, 아, 언니 한두 번 해봐?
지금부터 시작하나요? 진짜 못 찾아, 그거.
아, 여기 너무 넓어요.
다 해본다, 진짜.
찾았어? 어디서 찾았어?
땅굴을 팠다. 그래, 내가 돌멩이 안에 있을 것 같더라.
지금 찾았어? 열심히 찾아봐.